지금은요, 오랜만에 제가 이 금요일 날 <laughs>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1923년도에 이 대한민국을 건국한, 어찌 보면 국부라고 불려지는 이승만 대통령, 초대 대통령께서 1923년도에 예언한 내용이 나옵니다. 공산주의는 실패한다. 다음과 같은 5가지 이유 때문이다. 첫째, 재산을 나누면 근로의욕이 꺾인다. 둘째, 기업가를 없애면 혁신이 이루어지지 못한다. 셋째, 지식인을 없으면 모든 사람이 우매해진다. 넷째, 종교를 없애면 도덕이 타락한다. 다섯째, 소련을 조국으로 믿으면 배반당한다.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역사를 아는 안목이 미국인보다 더 탁월했고 또 어떤 세상에 어떤 탁월한 사람보다 더 탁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영적인 통찰력을 주시고 역사적인 통찰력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하나님께서 이승만 대통령이라고 하는 걸출한 거목 같은 인물을 배출해 주셨기 때문에 그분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공산주의로 넘어가지 않고 자유민주주의로 남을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분의 건국이념이 뭡니까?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강화, 기독교 입국론 아닙니까? 정말 이승만 대통령이 계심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자유주의 국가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또 김일성과 또 이 남한에서는 남로당의 지도자였던 박헌영을 중심으로 한 그 남로당파 계열이 정말 대한민국을 많이 공산주의로 몰아갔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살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일이 있는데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자랑스럽게 자유민주주의의 꽃을 뿌리고 정착을 시킨 나라입니다. 다시 대한민국은 자유가 있을 때 자유를 지켜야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분연히 일어나서 기도함으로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나가도록 이제 우리는 기도하며 끝까지 나아가게 될 때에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놀라운 부흥과 성장과 성숙을 가져오게 될 줄 믿습니다. 2022년 3월 9일에 정권이 교체될 것을 저는 기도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그날을 꿈꿉니다. 할렐루야.